복이란 자기가 원하는 것을 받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 얻으려면 그에 해당되는 일을 해야 되듯이 복을 받으려면 자기가 받고 싶은 복에 해당되는 조건을 세워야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을 보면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여덟 가지 복을 받는 방법에 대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첫째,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에 가는 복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곧 자기 부족, 신앙의 부족을 느끼고 깨닫고 채우는 자를 말합니다. 둘째, 애통하는 자는 위로받는 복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원통하고 억울한 일이 있어도 낙심치 않고 애간장을 태우며 주님께 애가 닳도록 매달리고 말도 하고 간구도 하는 자가 복이 있으니 하나님도 성령님도 주도 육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위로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복을 받게 됩니다. 셋째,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 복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온유하다는 말은 겸손하다, 착하다, 선하다, 까다롭지 않다, 온순하다, 부드럽다, 악하지 않다, 교만하지 않다, 강하고 무뚝뚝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또 성격이 옥토밭과 같고 실크 옷과 같고 잘 닦여진 수석과도 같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 주와 같이 살려면 성격과 마음과 행실을 닦아야 됩니다. 넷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배가 부르게 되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의를 행하기 위해 애쓰며 사는 자들입니다. 다섯째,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는 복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불쌍히 여기고 사랑해주는 자입니다. 서로 불쌍히 여기며 돕고 사랑하는 자는 그도 긍휼히 여김을 받습니다. 여섯째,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보는 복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어느 시대든지 주의 말씀대로 삶으로 마음이 청결한 자, 회개하여 마음이 청결한 자는 주를 통해 하나님을 보는 복을 받고 살게 됩니다. 일곱째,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신약시대 때 유대의 종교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화평을 깨트림으로 자녀급 주관권에 들어오지 못하고 구약 사천 년 동안 기다린 꿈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운명들이 됐습니다.
반면 화평으로 예수님을 쫓은 자들은 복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천 년 역사를 펴 나갔습니다. 해가 떠서 질 때까지 모두 화평으로 해결하고 화평으로 결정해야 됩니다. 머리는 하나님과 성령님이요 주입니다. 그래야 화목함으로 진짜 신부가 되어 더 차원 높은 휴거를 이루게 됩니다. 여덟째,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천국을 상속받는 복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주를 위해 핍박과 각종 고통을 겪은 자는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주가 주시는 축복과 상이 큽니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주가 주시는 여덟 가지 복을 받은 자는 더욱 차원을 높여 살아야 되고, 그렇지 못한 자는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복을 받고 살아야 됩니다. 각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나라 모두 장단점이 있습니다. 저마다 고칠 것을 고치고 서로 화평으로 행해야 됩니다.